구월 이십삼일 월요일 청소년 매일 성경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북이스라엘에서 예후를 통해 아합 가문이 멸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말씀은 또다시 남유다로 시선을 돌립니다. 왜냐하면 아합 가문과의 동맹으로 인해 남아있을 흔적을 없애야 했기 때문입니다. 예후로 인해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이 죽었음을 우리는 확인했었습니다. 그런데 아하시야의 어머니였던 아달랴라는 사람이 폭주하기 시작합니다. 아합의 딸이자 여호람의 아내였던 아달랴는 자신의 아들 아하시야가 죽자 남아있던 모든 왕가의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아합 가문, 그러니까 죄는 계속해서 힘을 발휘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달랴로 인해 남유다는 몰락할 위기를 마주하게 됩니다. 이때 아하시야의 누나 여호세바라는 사람이 갓난아이였던 요아스라는 아이를 몰래 숨깁니다. 아달랴는 그 뒤로 칠 년 동안 다스렸고 요아스는 칠 년 동안 숨어서 잘 크게 됩니다. 이렇게 칠 년이 지난 뒤 여호야다라는 제사장이 남유다의 정체성을 회복시키려고 합니다. 여호야다는 요아스를 왕으로 세울 것이며 아합 가문인 아달랴를 몰아내고 남유다를 회복시킬 것이라고 장군들에게 선포합니다. 뜻을 모으기로 한 사람들은 안식일에 군대가 근무 교대를 할 때쯤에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완벽하게 사람들을 배치시킵니다. 그리고 여호야다는 오래전에 다윗이 사용했던 무기들을 그들에게 주는데 이 작전은 하나님이 도우실 것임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유일하게 살아남은 왕가의 사람 일곱 살 요아스를 앞으로 세우고 왕관을 씌우고 율법책을 들게 합니다. 그리고 기름을 부어서 요아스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될 것임을 선포하죠. 그리고 왕 만세라고 외칩니다. 아달랴는 이 소식을 듣고 반역이라고 외치는데 여호야다는 아달랴를 쫓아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전에서 피를 흘리게 만들 수는 없기 때문이죠. 성 밖으로 쫓겨난 아달랴는 왕의 말이 다니는 길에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아달랴는 말에게 밟혀 죽게 된 어머니 이세벨과 같은 모습으로 죽게 된 것이죠. 그리고 남아있던 바알 숭배자들과 신전을 모조리 없애버립니다. 또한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언약을 선포하며 남유다는 언약 백성임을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요아스는 일곱 살이지만 왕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작은 불씨가 큰 산을 모두 태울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과 나라를 보존하시고 지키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이 지키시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여러분, 나비 효과라는 말은 작은 나비의 날개짓이 지구 반대편에서는 큰 폭풍이 되어 돌아온다는 것을 뜻합니다. 오늘 본문은 나비 효과를 막기 위해 그리고 나비 효과를 일으키기 위한 노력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합 가문의 작은 흔적을 없애버리기 위한 노력을 볼 수 있었고, 또한 모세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것처럼 갓난아이 요아스를 통해 하나님의 통치가 이어지기 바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모두 다 작은 불씨지만 결국 큰 불을 만들게 되어 큰 산을 태우게 될 것이죠. 우리에게는 대단한 믿음이 아니라 작은 믿음을 위한 큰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작아 보이는 죄를 멀리하려는 최고의 노력이 필요하죠. 오늘 하루 작은 것을 위해 큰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